생기는 게 외국 사람처럼 생겼지만 국적이 한국일 거 아니야. 한국인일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해 나는. 그럼 한국 사람처럼 할 수밖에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보여줄 영상은 그 콩고 왕자가 알지? 본 적 있어? 그 아프리카에서 온 친구들?
뭐 보면 알 텐데 봤었으면.
그 친구들의 한국말을 엄청 잘하는 모습을 보고 자기도 외국인으로서 좀 어떤 느낌을 받는지 한번 재밌게 해주세요.
넬리 씨와 아이들이 한국에 온 지 어느덧 6년째. 넬리 씨는 아니어도 아이들은 스폰지처럼 한국 문화를 받아들였다. 엄마 아빠의 비위를 맞춰주고 싶어 조나단은 잘 먹는 척했지만 실은 입맛은 이제 한국 사람에 가깝다.
이 향기는
희한한 냄새예요.
냄새 하나는 진짜 지독한데 맛은 진짜 맛있단 말이야.
드실래요?
그러세요? 그거 있어요?
초장.
찍어 먹지 않아 보통?
네, 있어요.
넉살 좋게 홍어 한 점, 아니 두 점을 얻어먹는 라비.
먹어봤어?
이름 나비야?
라비요.
많이 먹고 싶으면 모르실 거 아닌가?
아, 괜찮아요. 전라도 사람이 먹어야죠. 맛 기가 막히네.
나 이거 안 먹어봤어.
형이 존경스럽다.
어떨 것 같아, 맛?
냄새 때문에 아예 못 가져와요.
모르겠어.
하나 더 봐.
냄새만 맡으면 별로 먹고 싶지 않을 것 같아.
전라도 광주에 살며 먹어본 음식 가운데 라비는 홍어가 제일인 것 같다.
엄청 즐기고 있어.
진짜 홍어를 잘 먹네. 한밤에 나도 한국 사람 다 됐지.
응.
전라도 사람이 먹어야 돼.
그 전라도 사람이지.
네.
자네 부모가 전라도 사람인가?
아, 아니에요.
준비, 준비, 준비.
집에서 한 거 없어?
기다려야 돼.
그런 것 같아.
냅둬.
몇 분 기다려?
1시간.
1시간.
처음 김치 먹었을 때 어땠어요?
아, 못 먹었어요. 못 먹었고.
어땠어요?
네?
그때는 어땠는데요?
맛없었어요. 냄새 났어요. 솔직히 나쁘게 말하는 게 아니라 냄새 났어요. 냄새 되게 심해가지고 사왔는데 냄새 나니까 안 먹었어요. 그래서 대답해서 얘기해볼까 이게 익숙해진 거죠. 똑같아요. 근데 맛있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다시 콩고 돌아가면?
아, 적응 진짜 정말 적응 못할 것 같아요. 음식은 좋아요. 콩고 음식이 맵고 좋아요. 근데 아주 다 적응하기 힘들 것 같아요. 이거 되는데? 엄마 이거 탄다. 아, 쟤 때문에. 투하.
매콤한 김치볶음밥의 매력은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다.
힘들었잖아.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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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빼라, 빼라.
혼자 먹어.
진짜 맛있다.
얘가 첫째인가?
맛있어요. 이제 혼자 다 먹을 수 있는데
둘째.
둘째?
우리는 잘 먹겠어. 너 안 먹어도 돼.
오빠가 만든 김치볶음밥에 두 여동생도 만족스러운 표정들이다.
아, 이거 엄마 아니었구나.
김치대장 아스트리드.
아, 엄마인 줄 알았어. <laughs>
조나단은 말할 필요도 없다. 둘이 먹다 하나가 사라져도 모를 만큼 환상적인 맛이다.
아니, 애기 안고 있길래 엄마인 줄, 엄마가 저쪽 있네.
엄마 따로 있어.
조나단은 아예 프라이팬을 차지했다.
아, 자세하게 못 봤어. <laughs> 애기가 귀엽다.
맛있어요?
네.
좋아.
개눈 감추듯 다 먹어치운 오빠가 얄미운지 아스트리드가 언니 대신 눈을 흘겨준다.
안 먹어도 돼.
자, 최고의 이발 또 라비의 이발이 시작됩니다.
제대로 해.
기대.
형.
아, 미안 미안.
못하면 말해. 지금 안 됐어.
조용히 해봐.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네 알아서 해라. 나 몰라.
움직이지 마.
이발소에 가면 비용이 만만치 않으니 집안 형편을 생각해 웬만하면 동생 머리는 직접 깎아주는데
내려. 이제 이거 맞아. 잘했어. 아, 아파, 아파 진짜.
여기 뒤에 봐봐. 라비 이발소야 이게.
칭찬에 너무 고무됐던 것일까?
뭐해?
이런.
뭐해?
세상에.
뭐해?
아니야, 잘못했어, 잘못했어. 농담이야, 농담.
뭐야?
나팔레 만지를
앞머리가 뭉텅 잘려나가고 말았다.
아,
거울 봐봐, 거울. 거울 봐봐.
뭐야?
야, 이 잘못된 거야. 아, 근데 미안.
잠깐만. 아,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잠깐, 이거 뭐야?
그냥 진정해. 내가 이거 하다가 잘못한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잘못한 거야. 요거, 아, 괜찮아. 요걸로만 붙이면 돼.
아, 진짜.
그런데 실수한 부분이 한 곳 더 있었나 보다.
여기.
어!
아, 진짜.
두 군데나 파였으니 수습이 안 된다.
어머.
아, 전문가 모자 쓰고 아, 이거 나 다 안 잘랐구나.
이거 봐봐. 아, 멋지다.
아까비 이렇게 쓰고 이렇게 가리고
모자 했어.
이게 또 이것도 뭐야?
이따 힙합 스타일. 응.
오, 나쁘진 않네.
안 괜찮아? 괜찮지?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한다니까.
나쁘진 않아.
아끼던 모자까지 넘겨주면서 겨우 사태를 수습한 라비.
여기 보이잖아.
아니 냅둬봐, 냅둬 나와.
귀엽다, 나비.
모자로 가렸더니 다른 쪽은 꽤나 그럴듯해 보인다.
아, 실수를 누가 하는데.
기분이 다시 좋아진 조나단. 사진 보정까지 하고 나니 미래의 힙합 스타 같다.
응.
내가 이거 짧은 거 보여줬는데 어땠어요?
봐달라고 했으니까 봤지만 엄청 뭐라고 해야 되나, 특별한 내용 아니고 그냥 사람 일상? 아무 가족처럼 아무 인간처럼 <laughs> 그냥 데일리. 그런데 막, 아, 와, 막, 한국 사람, 뭐 외국에 뭐냐, 한국에 사는 외국인인데 김치를 먹는다? 뭐 그럴 수도 있지. 다른 거 뭐 먹겠어? 아니 그렇게 뭐 식당 가면 그렇게 먹고 학교 가면 그렇게 먹을 거 아니야. 그럼 자기 그냥 그거 평소에 하는 것 하듯이 그렇게 하니까 막 엄청 특별한 아닌 것 같아. 그럼 내가 만약에 특별하다고 말하면 내가 어이없어. 그러니까 내 말은 이 사람들 한국에 사는 거 그냥 자기 인생이잖아. 어디 와서, 그러니까 어디에서 이민해가지고 거기서 사는 거 아니잖아. 그냥 거기서 태어나서 아니면 뭐 부모님들 거기 이사 가자고 했으니까 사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자랐으니까 그거는 노멀이야, 자기는 그 사람들한테.
어쩔 수 없이. 아, 너무
그리고 이 사람들도 만약에 거기서 태어났었으면 외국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어.
아,
왜냐면 그 나라에 살아서 그 나라에 만약에 태어났었으면 그 나라 사람이야. 그치? 나는 그렇게 생각해. 생기는 게 외국 사람처럼 생겼지만 그런데 국적이 한국일 거 아니야. 한국인일 거 아니야.
아니 한국
그러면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해 나는. 그럼 한국 사람처럼 할 수밖에 없어.
유치원 막 그럴 때 한국 왔을 거야. 한국에서 태어나진 않았을 거야.
응. 애기는 거기서 태어났었어.
자기 말은 이 사람은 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김치 먹고 이런 게 특별한 게 아니다.
특별한 거 아니지.
아, 그것도 자기
뭐 말하는 것도 봐봐. 뭐 하나도 안 이상하잖아. 막 억양도 이상하지 않고 발음도 이상하지 않잖아. 막 외국인처럼 말하거나 그런 거 없잖아. 그냥 아예 그 집에서도 한국어 써보니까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나오잖아. 그럼 먹는 것도 자연스럽게 한국인처럼 할 거 아니야. <laughs> 나는 그냥 이 사람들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TV 쇼 있잖아. 막 어쩌고저쩌고 처음이지.
어
뭐 그런 거는 그치 맞지. 그런 거는 리액션 할 수 있지. 이거 맵네. 뭐 어쩌고저쩌고 그렇게 할 수 있지. 이 사람들한테 뭐 새로운 맛이 아니잖아. <laughs> 이렇게 자라왔으니까 <laughs> 새로운 맛 아니잖아.
굉장히 수준 높은 대답을 보여줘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갑자기
뭐해?
끈다.
응.
바이.
바이.
자기 가끔씩 자기도 김치 생각나?
가끔씩 거의 맨날 생각나는데.
아, 진짜?
응.